구원은 예수를 믿어야 합니다.
네.
이게 너무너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외에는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핵심이 뭐냐 하면 예수를 믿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를 저를 믿는 자마다 저를 믿는 자마다 저를 믿는 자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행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음이 중요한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믿음이, 예수 믿는 믿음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고 구원을 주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 요한복음 3장 16절은 제가 여러분 미국 갔을 때 야구장에 가면 어떤 피켓을 들고 있냐면 존 3장 16절 피켓을 들고, 하여튼 이거 방송에 나오려고 뭐 그림을 그린다든지 숫자를 예쁘게 그린다든지 해가지고 존 3장 16절 이 본문을 TV에 나오도록, 방송에 나오도록 피켓을 들고 이렇게 막 광고하는 거 봤어요. 축구장에도 마찬가지고 야구장에도 마찬가지고 농구장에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성경을 예를 들어 한 절을 신구약 성경 가운데 한 절을 뽑으라고 하면 요한복음 3장 16절입니다. 자, 우리 한번 암송해 볼까요? 이거 뭐 다 아시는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자, 원래 율동도 있어요. 장로님 잘 아시네. 멸망하지 <laughs> 아세요? 저 어릴 때, 우리 은찬이 나이 때, 저는 교회에서 태어나서 교회에서 자랐거든요. 교회를 57년, 8년 동안에 교회를 떠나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부모의 신앙이 자녀의 신앙입니다. 부모의 신앙이 자녀의 신앙입니다. 엄마 아빠가 믿음 생활 잘하고 교회 생활 잘하고 신앙 생활 잘하고 예배 생활 잘하고 기도 생활 잘하고 말씀 생활 잘하면 자녀들도 똑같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저희 아버지 어머니, 저희 아버지 장로님, 어머니 권사님, 진짜 믿음의 부모 만나가지고 지금까지 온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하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참 중요합니다. 그래 이 찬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으리로다. 요한복음 3장 16절. 이렇게 유튜브 만약 찍어가 유튜브로 올라가면 이거 저 뭡니까? 저작권에 걸려서 수입이 창출되지 않습니다. 그래 문자가 와요. 그러니까 반절만 해야 돼요. 1절 전체 하면 안 돼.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의 키워드는 자, 믿음입니다.
네.
또 오늘 본문의 영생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만이 영생을 얻습니다. 그리고 자, 뭐라겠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 여기 독생자는 유일한 only son, 유일한 아들입니다. 유일한 아들. 그러니까 제가 또 말씀드리지만 성부 하나님으로 태어났다든지 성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든지 그런 거 아닙니다. 독생자는 루터의 종교개혁자 루터에 따르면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했어요. 유일한 독생자. 근데 오늘 뭐라고 했습니까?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또 나옵니다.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오늘 두 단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영생과 멸망입니다. 영생과 멸망입니다. 믿는 자는 영생이요, 믿지 않는 자는 멸망이래서. 멸망은 어떻게 되냐? 그 멸망의 뜻이 뭐냐면 버림을 당하는 거예요. 영원히 버림을 당하는 게 멸망입니다. 영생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얻는 영원한 생명, 영생. 오늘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나의 구주로 믿고 거듭나고 중생받아 회심한 사람에게는 영생이 있습니다.
네.
구원이 있습니다.
네.
생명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오늘 17절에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어요? 또 나옵니다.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를 믿지 아니함으로, 예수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이미 심판을 받았느니라.
과거 완료형이고 그리고 현재 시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심판을 받았고 이미 멸망을 받았고 그 가운데 계속 계속 멸망 가운데 계속 있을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자, 오늘 우리 주일학교 친구들이 발표회를 할 건데 여러분들이 열렬하게 축하해 주시고 박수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축복해 주시는데 오늘 우리가 주제 삼았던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은 아가페입니다. 에로스도 아니고 스토르게도 아니고 필레오도 아니고 아가페의 사랑. 그러니까 인간적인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자, 우리가 영생이라는 단어, 독생자라는 단어, 믿음이라는 단어, 또 사랑이라는 단어. 우리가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놓치지 말고 꽉 붙들어야 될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 영생이요.
아멘.
예수 믿으면 구원이요.
아멘.
예수 믿으면 천국이요.
아멘.
예수 믿으면 영원한 삶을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예수 안 믿으면 이미 심판이, 이미 멸망이, 이미 지옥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목사의 말 아니에요. 주님의 말씀이고 성경의 말씀이고 사도 요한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16절 말씀 한 번 더 암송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님이 세상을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구원자십니다.
아멘.
다연이 잘하네. 은찬이. 저 선배, 저 바로 위에 선배, 50회 선배, 저 우리 교회 또 설교하셨던 선교사님, 캄보디아 선교사님, 노진태 선교사님 아들이 노은찬입니다.
은찬이, 예찬이, 은찬이, 예찬이. 하여튼, 우리 5년 만에 여름성경학교 하는데 2019년도에 우리 여름성경학교 때 여기에 애들이 진짜 많았었어요. 근데 5년 지나고 난 뒤에 너무 많이 바뀐 거 있죠. 그래서 우리 저 오장 집사님 기도하면서 아마 감동 많이 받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뭐 이루 말할 수 없죠. 여러분들 여름성경학교를 할 수 있다는 거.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일평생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그런 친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